이 사진을 갖다 생탁해서 올리자. 그래 뭐 좀 불란가.
대선도 간접 광고.
<clears throat> 회장님은 초혼문을 낭독하시는 동안 회원 여러분 다 같이 허리를 숙여서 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단기 4352년 서기 2019년 기해년 정월 열사흘날 나이스산악회 모든 회원들은 지난 한 해 동안 무사 산행을 도와주신 산신령님께 머리 숙여 감사드리며 올해에도 무사히 산행할 수 있게 도와주십사 하고 부족하지만 정성껏 제물을 마련하여 대한민국 경상남도 함안 여항산에서 산신령님께 바치오니 부디 인간 세계로 내려오셔서 임재하여 주십시오. 여항산 산신령이여, 인간 세계로 내려오십시오. 여항산 산신령님께서 여항산으로 내려오십시오. 여항산 산신령님, 인간 세계로 내려오십시오.